보이지 않았던 꽃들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하는 것은 길을 가던 여름바람이 남긴 흔적이에요. 나무가 자라고 풀이 자라는 것처럼 자연히 우리도 조금씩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. 땅 아래에 조용히 잠든 것들로 땅 위를 다 알 수 없듯이 우리의 열매가 어떤 모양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그저 길을 가다 만난 여름이 내게 닿을 때, 하늘과 땅의 공기가 내게 닿을 때 조금씩 자라고 자라 언젠간 알게 되겠지요. 우리는 자연과 발을 맞추어 가며 나무가 어떤 말을 걸어오는지 귀 기울이며 천천히 아주 조금씩 제 속도에 맞추어 자연이 일러주는 곳에서 머무르는 중이에요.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이 빠르고 높은 것에 달려가는 누군가에게는 지루하고 재미없는 그저 별 볼 일 없는 곳일지 몰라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이렇게 커다란 나무들이 나를 내려다보고 있을 땐 그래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무렴 다 괜찮아. 조심스레 나의 하늘을 가리는 나무들의 위로는 내가 밟고 서 있는 이곳, 여기 시골의 참 재미를 더 달게 만들어줘요. 내 마음이 자라는 이곳은 나의 시골입니다.